为什么用占察轮一回不相 应，两回不相应？
왜 우리가 점찰윤상을 사용할 때 한 번은 상응하지 않고 두 번에도 상응하지 않는가 하면 업장이 있어서 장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因为 你有业障在这 障着你 啊。等你业障消失了，就相应了。
업장이 다 소멸되고 나면 바로 상응합니다.
业障消失了，轮相现了，也就是你智慧增长，罪业消失，不是消尽啊，罪业轻了，
업장이 소멸되면 윤상이 나타납니다. 바로 지혜가 증장되고 죄업이 사라진 것입니다. 사라져서 다 없어진 것은 아니고 죄업이 가벼워진 겁니다.
智慧长了。
지혜가 증장된 것입니다.
所以占他轮相的用法、忏悔法，你就进入了，这就叫智慧。
점찰윤상을 쓰는 법에 대해서 참회법에 바로 들어간 것입니다. 이것을 바로 지혜라고 합니다.
但是，你如果不依这轮相相法，地藏菩萨说的，说你要是恶业很厚，你去修习禅定，学习智慧，你容易 着魔，
그러나 여러분이 만약 윤상의 상법에 의지하지 않고 지장보살께서 설하시기를 여러분들이 악업이 매우 두터운데 선정을 닦고 지혜를 배우면 쉽게 마구니가 붙게 됩니다.
容易进入魔境。
쉽게 마구니 경계에 들어가게 됩니다.
其实忏悔 法就是消除魔障的，
사실 참회법은 바로 마구니의 장애를 없애는 것입니다.
不会现魔的。
마구니가 나타나지 못합니다.
这跟修习禅定智慧不同。
이것은 선정과 지혜를 닦는 것과는 다릅니다.
说我们经常是躁 动，心里静不下来。
우리는 항상 마음이 번잡하고 마음이 안정되지 않습니다.
如果你修习忏悔法，再习定，这个定
만약 여러분들이 참회법을 닦고 다시 선정을 닦으면 이러한 선정은 마구니의 장애가 없습니다.
没有魔障的。这是地藏王菩萨以忏悔法加持的力量。
이것은 지장보살의 참회법에 의지해서 가피하시는 힘입니다.
因此呢，
그래서 점찰참법을 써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而要用占察法的原因就是这样子。地藏菩萨又进 入深一层说：所以者何？
지장보살께서 또 한층 더 깊게 들어가서 설하십니다. 왜냐하면
为什么要这样说呢？
왜 이렇게 말하는가 하면 이 사람이 숙세의 악한 마음이 맹렬함으로 이 사람이 악을 짓고자 하는 마음이 아주 맹렬하다는 것입니다.
此人取习恶心猛烈呀！说这个 人作恶 非常猛烈，过去恶 业的根子很重，恶习很深。
과거의 악업의 뿌리가 매우 중하다는 것입니다. 악업의 습기가 매우 중하다는 것입니다.
过去恶业恶习，现在他必定 作恶 多端。
과거의 악업과 악습으로 인해서 현생에도 나쁜 일을 많이 하게 됩니다.
多造恶，
악업을 많이 짓게 됩니다.
机会是
설사 출가를 하더라도 중한계율을 범하게 됩니다.
出家也会犯众戒，众戒就 是根本了啊。
중한계란 네 가지 근본계를 말합니다.
假使要 不忏悔清净，
만약 참회를 해서 청정히 하지 않으면
那修禅 定、修 智慧能成就吗？
선정을 닦고 지혜를 닦는 것이 성취할 수 있겠습니까?
占察舍那夜魔 经主要为了修行，让你先把罪忏，而后再修禅定智慧，
점찰선악업보경은 주로 수행을 위한 경전입니다. 먼저 죄업을 참회하고 선정과 지혜를 닦아야 합니다.
才不能起邪知 邪见，才不能邪觉知。
그래야만 삿된 지견과 삿된 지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这不正 当的明白，不正当的 了解，都叫邪觉知啊。
바로 정당하지 않은 아르마리와 정당하지 않은 이해입니다. 이것을 모두 삿된 지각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악견이 증장하게 됩니다.
这样子呢，增长乐见。
그래서 선정과 지혜를 닦고자 하고 지관법을 닦고자 하면
所 以要想修行定和慧，修行止观法门，或者那直至成佛，说先修忏 悔法，
혹은 성불에 바로 이루고자 한다면 먼저 참회법을 닦아야 합니다. 만약 참회를 해서 청정해지면 이때 삼귀를 받거나 오계를 받거나 팔관재계를 받고 보살계를 받으면
如忏悔清净了，这时候受三规、受五戒，那八戒，那菩萨戒，
계를 더욱 청정히 지킬 수가 있습니다.
戒根能清净，受戒能受得住。
계를 받더라도 지킬 수가 있습니다.
就是说，过去的业障不太重，
바로 과거의 업장이 별로 중하지 않아서 일단 수행을 시작하면 장애가 바로 사라집니다.
那一修，障碍就没有了。
만약 참회법을 닦지 않고 먼저 선정을 닦고 지혜를 닦으면
如果 没修忏悔，先修定慧的，自 己业障很重，习气 很深，
자신의 업장이 매우 중하고 습기가 아주 깊기 때문에 나쁜 습기와 악한 마음이 아주 맹렬해서 과거는 말할 것도 없고 바로 금생에 지은 새로운 업이
恶心 恶心所很猛烈。过去不说 了，就是今生的所造的新业，新造的业，
바로 여러분이 선정을 닦고 지혜를 닦는데 장애 인연이 되는 것입니다.
就给你修定修慧做障碍的因缘了。你不但修 不成，还要招募
수행을 성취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마구니가 붙게 됩니다.
比丘、比丘尼、优婆塞、优婆夷，
비구 비구니 우바새 우바이가 계를 받고 계를 지키지 않고
受了戒不持戒，甚至连三规都犯。
심지어는 삼귀의계조차도 모두 범하게 되면 삼귀의계도 바로 계입니다.
三规就是戒啊，
삼귀의계를 받고 나서 교회당에 가서 예수교를 믿으러 간다든지
受了三规了，完就又跑耶稣教 那儿去信教去了。
이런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这样很多呀，不是少数 的，
적은 숫자가 아닙니다.
连三规都 犯了。
삼귀의계조차도 모두 범합니다.
三规本身也是戒，
삼귀의계 자체도 또한 계입니다.
这样非 下地狱不可，
이런 사람들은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决定的。
결정적인 것입니다. 만약에 다시 점찰선악업보경을 만나서 점찰참법으로 기도를 하게 되면 회개를 하고 다시 와서 참회 기도를 해야 합니다.
如果说再遇着占察善那业不经，再来拜忏，悔 改了再来拜 忏。
방금 일주일이나 이주일에도 윤상이 전혀 나타나지 않는다고 말한 것은
刚才说一个期两个 期，轮相从来不出现，就是业障很重。
바로 업장이 매우 중한 것입니다.
你 所做的业 障碍你，
지은 업장이 여러분을 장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법조차도 쓸 수가 없는 것입니다.
连你用这个法都不能用，必须得先把这个罪业忏了，再 来用占察善的业报，再来 忏悔业报。
반드시 먼저 죄업을 참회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점찰선악업보경을 써야 합니다. 그리고 죄의 업보를 참회해야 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우리가 어떻게 죄업을 알 수 있는가 하면
这样说，咱们真认识罪业。
대승의 교리에서 죄의 성품은 본래 공하고 마음으로 지은 것이라고 하는데
如果你大 乘教义罪性本空，唯心造，心造，
마음이 지은 것입니다. 마음이 지은 것은 마음으로 참회를 해야 합니다.
心 造的将心忏呢？对， 心要灭时罪已亡，
만약 마음이 사라지면 죄 또한 사라집니다.
心亡罪 灭两俱空，是在名为真忏悔。
마음이 없어지고 죄가 사라지면 두 가지가 다 공하게 됩니다. 이것을 이름하여 진정한 참회라고 합니다.
你做得到吗？
여러분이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那叫无相忏。
이것을 상이 없는 참회, 무상참회라고 합니다.
地藏菩萨教嘛，你从有相要达到无相啊，
지장보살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유상에서 무상으로 도달해야 한다고.
有相忏你都做 不到，你能做无相忏吗？
유상참도 할 수 없는데 무상참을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점찰선악업보경에서
因此，在我们这个占察善的业报经下半部
학원은 아닙니다.
就不是了， 修定修 慧，二种观道意识境界，直接入法界，
선정을 닦고 지혜를 닦고 두 가지 관도와 일실경계를 닦습니다. 직접 법계로 들어갑니다.
那是华严境界了。
그것은 화엄의 경계입니다. 점찰선악업보경의 주요 목적은 우리가 수행해서 성불하는 것입니다.
占察 善的业报经的主要的目的是么？修成佛，
세간상은 부수적인 것입니다.
世间相旁带的，
자신의 업장이 가벼운지 무거운지를 점찰해 봅니다.
你沾着沾着你业障轻和重，怎么样能修 禅定？
어떻게 선정을 닦을 수 있을지, 어떻게 지혜를 닦을 수 있을까요?
怎么样能修智 慧？
그래서 점찰참법 기도를 해야 합니다.
所以要你拜占 察忏的地藏菩萨教授我们用占察 忏的目的，是给下半部，上半部是给下半部做准备的了，是目的是成佛的呀，不是学世间富贵名闻利 养的。
지장보살께서 우리에게 점찰참법을 쓰는 목적을 알려주시고 계십니다. 하권에서 이야기합니다. 상권은 하권을 위해서 준비한 것입니다. 목적은 바로 성불에 있습니다. 세속의 부귀영화나 명예나 이익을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懂得这个道理了，大 家知道什么？
이 도리를 알고 나면 여러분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무엇을 아는가 하면 무엇 때문에 어떤 사람은 점찰선악업보경이 소승의 교리라고 말합니다.
因为为什么有人说占察善的业报是小乘教义，不是大乘的？
대승이 아니라고 합니다. 이 경전 안에는 아라한들이 없습니다.
这个里 头没有阿罗汉，
오직 견정신보살과 지장보살만이 설법을 하고 계십니다.
只有坚定信菩萨跟 地藏菩萨说法，没 有其他人参加的。
다른 사람은 참가하지 않았습니다. 견정신보살이 지장보살이 설법을 하고 계십니다.
虚空藏菩萨、净信菩萨请地藏菩萨说，
동시에 이 하권에서는 알려주고 있습니다.
同时这个下半部告诉你，上半部罪的性是实在的， 下半部就推翻了罪性本空，
상권에서는 죄업이 죄의 성품이 실재합니다. 하권에서는 그것을 무너뜨립니다. 죄의 성품이 본래 공합니다. 죄의 체성이 없습니다.
罪的体性没有，是虚幻的，
허망한 환상인 것입니다. 진실한 것이 아닙니다.
没有真实的，真实的忏不掉了，所以它 不是真实的，你才一忏就得。
진실이라면 참회해서 없어지지 않습니다. 진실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참회하면 소멸되는 것입니다.
罪困本空唯心造，
죄성본공 유심조, 죄성은 본래 공하여 오직 마음으로 짓는 것이라네.
但是造 的时候起心动念，罪业造的时候很快很容易，忏的时候可 就不容易了，
죄업을 지을 때는 마음에서 생각이 일어나서 매우 빠르고 쉽게 짓습니다. 그러나 참회를 할 때는 쉽게 되지 않습니다.
因为达不到 一心呐。
왜냐하면 일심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일심이 되기만 하면 당연히 좋습니다.
能达到一心的当然好了。
여러분이 지금 바알보리심에 대해서 다 잘 알고 있습니다.
我们现在 大家都懂得发菩提心，
만약 마음으로 상응을 하면
如果跟心相应了，
여러분이 보현보살의 10대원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那么大家修普贤十大愿王，
그것은 유심법이고 장애가 없는 법입니다.
那是唯心的无奈无障法门，你 能相应吗？
여러분이 상응할 수 있겠습니까?
遍历西方一切诸佛，就第一个大愿，礼敬十方诸佛。
시방의 일체제불에게 두루 예경합니다. 바로 첫 번째 대원인 시방의 일체제불에게 예경하는 것입니다.
那个境界，你心里能达得到 吗？
그 경계를 여러분 마음에서 도달할 수가 있겠습니까?
如果是念地 藏、文殊、普贤、观音，或者念佛法僧三宝，
만약에 지장보살이나 문수, 보현, 관세음보살을 염한다면 혹은 불법승 삼보님을 염한다면
这些念念念不离于心，那心即是三宝。
이것은 이러한 염들은 생각생각이 마음을 떠나지 않아야 합니다. 그 마음이 바로 삼보님이고 지장보살을 염한다면 마음이 곧 지장보살이어야 합니다.
念地藏菩萨，心是地藏菩萨；念文殊师利菩萨，心是文殊，
문수보살을 염한다면 마음이 곧 문수보살이어야 합니다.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做得到吗？所以，当你罪没忏净，
그래서 여러분이 죄를 참회해서 청정해지지 않으면 많은 빚을 지고 아직 갚지 못한 것과 같습니다.
说 你欠了很多债还没还清呢， 你要想 发大财，那办不到。
부자가 되고 싶지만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你得把 账还清了再 说吧。
빚을 다 갚고 난 후에 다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说 先把罪也还清。
먼저 죄업을 다 갚고 청정해져야 합니다. 모든 보살이 중생을 이익하게 할 때에 첫 번째 목적은 중생을 이고등락하게 하는 것입니다.
每位大菩萨的利益众生时候，第一个目的，让众生离苦得乐。
이 목적은 모든 보살들과 대보살들이 바라는 마음입니다.
这个目的是每位菩萨，一切的，他一切一切都是为了 度众生。
그들은 모든 것이 다 중생을 제도하기 위한 것입니다.